하나님을 잊은 사람들 일. 도망. 에브라임 자손은 무기를 갖추며 활을 가졌으나 전쟁의 날에 물러갔도다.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하나님은 복음을 후대들에게 전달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복음이 죄로 어두워지는 세상을 밝히는 유일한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그 반대의 결과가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전쟁에서 도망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의 후손들입니다. 무기를 갖추고 활을 가졌지만 전쟁에서 도망했던 이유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아니하고. 지키지 않았다는 말의 의미는 보존하지 않았다, 즉 가르쳐 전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둘째, 그의 율법 준행을 거절하며. 성경은 율법을 준행하는 믿음의 사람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지 않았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실상이신 하나님과 그의 능력의 증거를 얻지 못하여 말씀이 아닌 세상의 방법을 따라 살아갔음을 의미합니다. 셋째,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과 그들에게 보이신 그의 기이한 일을 잊었도다. 이것은 예배가 희미해지거나 상실했을 때 반드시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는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게 하는 이 세 가지 원인을 주의해야 합니다. 더 나아가 이 세 가지 원인을 복음으로 정복하면 죄와 싸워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나의 맘의 연약함 보시고 부족한 그 모습대로 주님 마음에 새겨주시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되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께 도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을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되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